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야베스의 기도에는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헌신과 선택과 결단 이런 거 하나도 없어요. 그저 복을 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를 들으셨습니다. 그리고 복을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이렇게 야베스가 복을 달라고 기도하여 하나님 앞에 응답을 받았다면 우리에게도 소망이 있습니다. 우리의 기도 또한 이와 크게 다르지 않기 때문이에요. 자, 그렇다면 좀 더 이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그는 어떠한 복을 구했고 어떠한 복을 받았을까요? 그리고 우리는 야베스의 기도를 본받아 우리 또한 어떤 복을 받기 위해서 기도를 해야 할까요? 첫째로 나의 지역을 넓혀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제발 내 땅 좀 넓혀주세요 라는 기도예요. 오늘날로 말하면 지긋지긋한 돈 걱정 좀 안 하고 살게 해주세요. 제발 사업 좀 잘 되게 해주세요. 저 좀 편안하게 좀 살게 해주세요. 여유롭게 살게 좀 해주세요 라고 인간적이고 아주 현세적이며 직설적으로 복을 구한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셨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런 인간적이고 현세적이고 다분히 복을 구하는 직설적인 기도라 할지라도 주저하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 구체적으로 기도하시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두 번째로 야베스는 어떠한 기도를 했고 또 우리는 어떤 복을 받기 위해 기도를 해야 할까요? 환난에서 벗어나 근심이 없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람이 아무리 대궐 같은 집에 살고 매 끼마다 산의 진미를 먹는다 해도 환난이 끊이질 않는다면, 그래서 마음과 생각이 늘 힘들고 어렵다면 이게 무슨 행복이고 무슨 감사겠어요? 그러하기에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설계하시고 조성하시고 온전한 치유로 이끄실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염려와 근심을 거두어 가실 것입니다. 야베스가 받은 그 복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실 것입니다. 할렐루야! 또 우리는 어떠한 기도를 해야 할까요? 어떠한 복을 하나님 앞에 구해야 할까요? 셋째로 영적 지경이 넓어지고 하나님의 쓰임을 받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물론 오늘 본문 말씀에 야베스 이런 기도 안 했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성도라면, 그리스도인이라면 온 세상이 물이 바다 덮음같이 여호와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하도록 기도해야 돼요. 이런 실천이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바랍니다. 이런 복을 다 누리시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